일주일에 두 번씩은 출근길과 퇴근길에 하루에 3분에서 5분 정도 그냥 혼자 이야기하는 영상을 남겨보려고 해. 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기본적으로 나는 무언가 얘기하는 걸 좋아하고 출근 시간에 AI랑 대화하는 것도 좋아하고 누군가한테 뭔가를 설명하는 것도 좋아하고 또 잘하기도 하고 내가 뭔가 이런 얘기들을 좀 남겨놓으면 좋겠다. 뭔가 내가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걸 남겨주면 좋겠다. 누가 이걸 듣기를 원한다기보단 그냥 내가 나중에 무슨 일이 생기거나 그랬을 때 우리 가족, 우리 애들이 아빠가 어떤 생각을 하고 살았는지 그런 것들을 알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었고, 결정적으로는 얼마 전에 고흐 전시회를 다녀왔는데, 고흐의 그림도 훌륭하지 당연히. 근데 만약 고흐가 동생 테오와 주고받은 편지들이 없었더라면 고흐가 그렇게까지 고민했던 내용들, 미술에 대해서 진심이었던 내용들, 그리고 그 인간적인 고뇌, 또 인간에 대한 이해, 그런 것들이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더라면 고흐가 지금처럼 유명한 화가로 대우받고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결국 그 테오와 주고받았던 수많은 편지들이 테오의 와이프에 의해서 공개되고 그걸로 인해서 고흐의 작품들이 더 빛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 뭔가 기록을 남기는 건 굉장히 중요하다. 그게 꼭 남한테 알리기 위해서라기보단 그 자기의 고민을 누군가한테 얘기하고 기록을 남김으로써 자기의 고민이 더욱더 성숙되고 좀 더 심오해지고 삶의 통찰이 더 깊어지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다양한 주제로 한번 기록을 남겨보려고 해. 사실 지금 이걸 반말로 해야 될지 존댓말로 해야 될지 누구한테 얘기해야 되는 건지 그것도 사실 굉장히 어색하고, 대신 몇 가지 룰은 있어. 3에서 5분 정도만 하고 편집 없이 올릴 거야. 나는 원래 그냥 말을 좀 준비 없이 하는 걸 좋아하는 편이고, 그래서 길지 않게, 대신 좀 꾸준하게 내가 뭔가를 꼭 해야 될 말을 생각하지 않더라도 그냥 그날의 사회적인 이슈에 대해서라도 얘기를 좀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보려고 해. 출퇴근 시간이 좀 지루하기도 하고 길진 않지만, 그래서 오늘 시작은 내가 이걸 왜 시작하는지 이렇게 이야기를 꺼내봤고, 그 얘기만 좀 덧붙이자면 사실 어느 시점부터 현대미술도 그렇지만 사실 그림 그 자체만으로서의 그런 가치로 평가받는 시기는 좀 지났잖아. 그리고 그 작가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그 그림이 어떤 배경에서 탄생했는지, 그런 것들이 더 중요해지는 사회가 그건 꼭 미술뿐만이 아니지. 현대 사회에 있어서도 사실 이미 너무 많은 제품, 상품, 서비스, 예술, 음악, 미술 뭐 다 그런 것들이 사실 이미 너무 많은 게 충분히 많이 나왔고, 이제 거기서 차별화를 가지려면 어떤 사상, 어떤 이념, 어떤 신념을 가지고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그 서비스를, 그 예술을 만들었는지가 더 중요한 시대가 되지 않았나 싶어. 이 얘기는 또 나중에 한번 해보지 뭐. 자, 오늘은 비가 오는 출근길. 오늘 첫 얘기는 여기서 마무리.